여러분 반갑습니다. 다독이는 밤 카입니다. 이 겨울은 참 외로움의 대명사와 같은 그런 계절이 아닐까 싶은데요. 사실 뭐 겨울이 아니더라도 인간은 늘 외로운 존재이기도 하죠. 누구랑 같이 있어도 외롭고 또 혼자 있어도 외로운 게 우리 인간의 어떤 심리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외로움이라는 것은 인간의 그림자와 같은 존재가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좀 오늘은 이 외로움을 따뜻하게 좀 감싸 안아주는 그런 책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목에도 외로움이 들어가 있어요. 마음은 외로운 사냥꾼, 함께 읽어보려고 합니다. 이 카슨 맥컬러스의 마음은 외로운 사냥꾼의 시대적인 배경은 천구백삼십 년대 미국의 한 소도시예요. 이 소도시에 그 살고 있는 사람들이 존 싱어라는 벙어리를 찾아가서 자신의 어떤 마음속의 이야기를 끝도 없이 이야기하는 것이 이 소설의 주된 줄거리입니다. 특히 이 존 싱어를 찾는 세 명의 인물이 있는데요. 이제 간단하게 한 명 한 명 말씀을 드려보면은 가장 처, 처음으로 이 존 싱어를 찾았던 인물은 제이크입니다. 이 제이크는 노동운동가였는데 자신이 아무리 그런 노동인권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한다고 해도 세상이 전혀 달라지지 않다는 것을 깨닫고 어떤 절벽에 부딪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삶이 한없이 이제 좀 추락하고 있던 그런 찰나에 이 존 싱어라는 남자를 우연히 만나게 되는데, 이상하게 이 사람은 화를 내지도 않고 분노하지도 않고 시종일관 미소를 지으면서 자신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존 싱어 이 남자라면은 세상도 버린, 나 자신도 버린 나를 이해해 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면서 이 사람은 밤마다 술을 사들고 이 존 싱어의 집으로 찾아가서 자신의 이야기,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은 그런 자신의 속마음을 이야기를 합니다. 두 번째 인물은 코플랜드 박사인데요. 흑인 의사예요. 그 시대가 천구백삼십 년대였던 만큼 흑인 그 차별이 극에 달했던 그런 시절이었어요. 근데 이 사람은 흑인임에도 불구하고 의사가 되었고, 이제 의사가 되어서 어떤 흑인들의 인권 신장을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하는데 뭐 하나 제대로 이루어지는 게 없는 거예요. 심지어 자신의 가족들조차도 그런 아버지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이 사람은 계속해서 흑인 인권 신장을 이야기하고 또 이를 위해서는 흑인들도 공부하고 또 배워야 한다고 주장을 하지만 그것은 약간 헛구호에 그칠 뿐 아무도 이 사람의 말에 귀 기울여 주지 않아요. 그런데 이상하게 이 존 싱어라는 사람만 보면은 다른 백인들과는 좀 다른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 사람한테서만큼은 어떤 따뜻한 위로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코플랜드 박사 역시도 자신이 마음이 힘들 때면은 이 존 싱어를 찾아가기 시작합니다.
다음으로 믹이라는 열네 살 소녀가 등장을 하는데, 이 소녀는 그 존 싱어가 살고 있는 하숙집의 딸이에요. 근데 이제 하숙집이라고 하니까 그래도 좀 집안 형편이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집안 형편이 굉장히 열악했어요. 그 하숙을 했던 사람들이 다 그 하숙비를 싱어를 제외하고는 제대로 내지 않았고, 또 부모님이 빚에 시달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믹은 열네 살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어떤 공부를 중단하고 잡화점에 취업을 해요. 그래서 이 잡화점에서 일을 합니다. 근데 마음속에는 여전히 그 음악가가 되고 싶다는 꿈이 있어요. 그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지만 언젠가는 자신은 위대한 음악을 만들 것이라는 그런 꿈을 품고 살아가는 소녀인데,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지 않은 이 꿈을 내심 그 존 싱어만은 이해해 줄 수 있을 것 같았고, 또 실현시켜 줄 수 있을 거라는 그런 기대를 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세 사람과 존 싱어의 관계를 전지적 관찰자 시점에서 바라보는 카페 주인인 브레넌이 있습니다. 브레넌은 존 싱어에게 어떤 자신의 속내를 털어놓지 않고 이 사람들을 관찰만 합니다. 하지만 이 사람 역시도 굉장히 외로운 그런 사람이었어요. 아내가 사별을 하게 되면서 혼자 있는 걸 견디지 못해서 이십사 시간 카페를 운영합니다. 가난하고 외로운 사람들로 가득 찬 이 카페는 뭐랄까요, 그 에드워드 호퍼의 그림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굉장히 쓸쓸하고 외로움이 느껴지는 그런 카페예요. 게다가 또 이 카페를 찾는 사람들이 대부분이 이제 돈이 없다 보니까 외상이 잦았고, 이 브레넌 역시도 빚에 허덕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남자는 심장이 차가운 사람들에게 보드카 한 잔 건넬 수 있다면 그걸로 족하는 그런 좀 따뜻한 그런 인물이었어요. 이 사람들을 보면서 브레넌이 가장 궁금했던 것은 왜 이렇게 존 싱어를 찾는 것일까에 대한 것이었어요. 이 남자가 끊임없이 관찰을 하면서 내린 결론은 이 책에 이런 구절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어느 시기에 개인적인 모든 것들을 포기하게 만드는 무엇인가가 있기 때문이다. 그것들이 썩어서 독이 되기 전에 다른 인간에게 또는 인간이 만든 어떤 이념에 송두리째 바치는 것이다. 그래야만 한다. 네, 어쩌면 우리들은 이 마음속에 있는 응어리를 단 한 사람, 누군가에게는 좀 풀어내어야지 그 응어리가 풀리는 것 같아요. 이 대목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사람들은 존 싱어만큼은 다 이해해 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언젠가부터 이 존 싱어를 찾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고, 언젠가부터 이 존 싱어는 작은 소도시의 어떤 신과 같은 존재로 부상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반전이 있어요.
누가 봐도 온화하고 따뜻한 미소를 가지고 있었던 존 싱어의 그 진심은 이 사람들이 하는 말을 다 이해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냥 이 존 싱어는 평범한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냥 한 명의 인간이었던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왜 자신을 그렇게 찾아오는지, 그리고 자기에게 어, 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지 백 퍼센트 다 이해하지는 못했습니다. 알고 보면 이 존 싱어라는 남자 역시도 그 자신의 친구만을 바라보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평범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 존 싱어는 과거에 같은 벙어리였던 친구와 십 년을 살게 되는데, 이 친구가 어느 날 갑자기 뭐 물건을 훔치는 것과 같은 그런 기행을 하기 시작하더니 결국에는 정신병원에 가게 돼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은 각자 살게 되고, 이 싱어의 유일한 낙은 휴가 때마다 이 친구의 면회를 가는 것이었습니다. 이 떨어져 사는 기간 동안에 이 존 싱어는 마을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줌으로써 이 마을의 어떤 유명인사가 되었는데, 이 책의 반전이 또 하나 있습니다. 이 존 싱어를 따랐던 사람들을 아주 충격에 빠뜨리는 사건이 발생을 하는데, 이거를 이제 다 말씀드리면 스포가 될 수 있으니까 여기까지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소설이 참 외로운 사람들의 어떤 집합체라고 할 수 있는 소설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이 작가는 여러 인물들을 통해서 각계각층의 사람들을 따뜻하게 이렇게 품어 안아줍니다. 이 제이크를 통해서는 노동자의 어떤 슬프고 또 힘든 고된 삶을 이야기하고, 또 코플랜드 박사를 통해서는 흑인 인권을 말하고 있고요. 또 믹을 통해서는 그 서민 가정의 애환을, 또 브레너를 통해서는 남아있는 자의 슬픔, 또 자영업자의 어떤 힘든 삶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이 소설은 천구백삼십 년대 미국 대공황을 살았던 사람들의 소외되고 또 쓸쓸한 이면을 담고 있습니다. 근데 여전히 이 소설이 오늘날에도 유효한 이유는 그 도시를 살아가는 현대인 역시도 외롭고 또 쓸쓸하고 소외감을 느끼는 것은 매한가지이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렇지만 이 소설에서는 끝까지 어떤 삶에 대한 희망, 낙관을 버리지를 않습니다. 곳곳에 삶을 긍정하는 문장들이 굉장히 많은데, 긍정으로 대표되는 인물은 열네 살 소년 믹이에요. 제일 마음에 들었던 구절은 이 구절입니다. 잘 될 것이었다. 곧 기회가 올 수도 있었다. 그렇지 않다면 음악에 대해 느낀 것들이, 내면의 방에서 세운 계획들이 다 무슨 소용이란 말인가. 좋은 일이 생길 것이다. 그래야 말이 되지 않겠는가. 그래야 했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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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일이 생길 것이다. 좋았어. 됐어. 좋은 일.
작가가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이 참 따뜻하고 어떻게 보면은 이 외로운 세상을 이 한 권의 책으로 따뜻하게 안아준다는 느낌이 드는데, 이 작가가 이 작품을 쓴 나이가 무려 스물세 살이에요. 이게 말이 됩니까? 스물세 살에 이런 작품을. 그래서 이 카슨 맥컬러스는 이 작품을 통해서 미국 문학계의 어떤 천재 문학 작가로 이름을 알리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신은 이 작가에게 재능은 줬지만 건강을 주지는 못했어요. 어렸을 때부터 그 류마티스염을 앓았고 성인이 되어서도 계속해서 그런 각종 질환에 시달렸습니다. 게다가 결혼 생활도 순탄치가 않았어요. 이 남편 역시도 작가였는데 아무래도 아내가 글을 잘 쓰고 잘 나가다 보니까 남편이 계속해서 아내를 좀 질투했고 또 양성애적인 그 성향이 있어서 계속해서 이 부부 불화에 불씨를 던지게 됩니다. 결국 이 두 사람은 이혼을 하게 되는데 몇 년 후에 또 다시 재혼을 해요. 이제 재혼을 했으니까 좀 잘 해보자 이런 취지에서 미국을 떠나서 프랑스로 이주를 합니다. 이 파리 외곽에서 이제 새 삶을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 여기서도 불화가 끊이질 않았고 이 남편이 아내에게 같이 그 동반자살을 종용을 해요. 근데 우리가 이 책에서도 느낄 수 있듯이 이 작가는 삶이 어떻게 흔들릴지언정 포기하는 사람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자신은 자살하지 않겠다고 의사를 밝히고 미국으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이 남편은 끝까지 그 프랑스에 남아서 스스로 목숨을 끊고 맙니다. 이런 비운의 삶 속에서도 작가는 계속해서 글을 써나갔고 결국에는 이제 본인의 어떤 질환으로 세상을 뜨게 되는데요. 작가의 일대기를 보면은 정말 정말 지독하게 외로웠을 것 같은데 글들은 참 따뜻해요. 그래서 이거를 역으로 생각해보면 자신이 어떤 외로움의 끝에서 고독의 어떤 절정을 느껴봤기 때문에 타인의 외로움도 잘 이해하고 보듬어 줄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이 외로움과 외로움이 만나면 사랑이 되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안겨주게 하는 그런 좀 따뜻한 책이고요. 그래서 좀 이 겨울을 맞이해서 한번 읽어보면 좋겠다 싶어서 오늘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독이는 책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추스!